여러분들은 투표권이라는 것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오늘날 우리는 투표권이란 건 성인이 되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그리고 누려야 하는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곤 하죠. 그러나 이러한 투표권은 민주주의의 상징이자 수많은 투쟁과 혁명을 통해 왕권에 맞서 자유와 평등이라는 이념으로 얻게 된 역사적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민주주의 하면 떠오르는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미국이죠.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의 국회의원과 대통령 제도가 미국의 제도와는 무엇이 다른지 알고 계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민주주의의 근간인 미국과 그러한 미국의 도움을 받고 해방된 대한민국, 이 두 나라의 국회의원과 대통령 제도는 무엇이 같고 무엇이 다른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상원과 하원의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이 두 개의 의원직은 이름만 다른 것이 아니라 사실 이들은 독립된 각기 다른 국회에서 일을 하고 있으며 이들의 권한 또한 다릅니다. 미국 상원은 United States Senate라고 불리우며 이들은 주의회를 대표하는 기관으로 여겨지고 있죠. 미국 독립헌법을 함께 작성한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은 권력이 한 곳에 집중되는 군주제를 매우 혐오했기 때문에 항상 모든 기관이 서로를 견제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대통령에 대한 견제 기능을 상원의원에게 부여했죠. 때문에 이들은 전쟁을 비롯한 군대의 파병 여부를 결정짓고 장관과 같은 관료 임명과 더불어 외국과 체결하는 조약에 대해 최종 승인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통령 탄핵을 최종 결정하는 권한 또한 상원의회가 갖고 있죠. 이들은 역할과 권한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한 책임과 무게감을 느낄 수 있는데 이들의 임기는 무려 육 년이나 되며 이 년에 한 번씩 선거를 하여 삼분의 일의 상원의원만 교체되기 때문에 이들은 외교적 혹은 군사적 행안에 대해 결정할 때 비교적 균일된 입장을 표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중요한 임무는 전부 상원의원에서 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미국 내의 모든 입법 활동은 상원의원과 하원의원이 동등한 책임을 지고 있으며 새로운 법안이나 개정안이 통과되려면 상원과 더불어 하원의 승인 또한 받아야 되죠. 뿐만 아니라 국정 운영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예산 문제도 하원에서 관리하며 세금과 관련된 모든 법안은 하원에서 먼저 제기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는 상원의원과 하원의원이 미국 내에서 갖는 역할이 다르기 때문이죠. 상원은 각 주를 대표하여 대통령을 견제함과 동시에 국가 전체의 현안에 대해 결정한다면 하원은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으로서 상원을 견제함과 동시에 공무원을 파면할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이 공무원에는 대통령 또한 포함되어 있죠. 대통령 탄핵을 최종 결정할 권한은 상원의원에 있지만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시도할지 말지는 하원의원에 있습니다. 아무튼 하원의 임기는 이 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우리나라 국회의원과 같이 임기가 끝나면 전원 모두 다시 선출하게 됩니다.
이처럼 미국 국회는 두 개로 나뉘어져 있으며 이 같은 형태를 양원제라고 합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국회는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를 단원제라고 부르죠. 우리나라에서 종종 감정적인 법안이 나온다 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미국 양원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이러한 감정적인 법안이 통과될 확률이 적다는 데 있죠. 하원에서 어떠한 법안을 통과시켰을 때 상원에서 다시 한번 법안에 대해 점검하기 때문에 단원제에 비해 법안 통과가 비교적 까다로운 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분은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추후 미국인들이 헌법을 바라보는 시각에 대한 영상에서 보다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미국 국회의원의 연봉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이들의 연봉은 십칠만 사천 달러로 한국 돈으로는 이억 오천만 원가량이 됩니다. 일반 회사원의 경우 매년 연봉 협상을 통해 연봉 인상 여부를 결정짓는데 국회의원들은 연봉 협상을 할 대상이나 기준이 명확히 없기 때문에 대부분 나라에서는 물가 상승률에 따라 사실상 거의 자동으로 국회의원의 연봉이 올라가게 되죠. 그런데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을 알려드리자면 최근 미국 국회의원들의 연봉은 동결되어 단 일 달러도 오르지 않았는데 그 기간이 무려 십 년이 넘습니다. 미국에서 이천 년대 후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지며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 엄청난 금융위기가 닥쳤을 때 당시 미국 대통령에 취임했던 버락 오바마가 국민들이 고통받는데 우리들 또한 고통을 함께 해야 한다며 국회 고위관료들의 임금 상승을 동결시킨 겁니다. 이후 동결된 임금은 시간이 흘러도 쭉 지속되어 왔으며 이천십구 년 공화당에서 임금 인상에 대한 의견이 나왔으나 표심이 떨어질 것을 우려해 이내 잠잠해졌고 그렇게 오늘날까지도 미국 국회의원의 임금은 동결되어 전혀 오르고 있지 않습니다. 반면 우리나라 국회의원의 연봉은 얼마인지 알고 계시나요? 우리나라 국회의원의 연봉은 이천이십 년 기준 일억 오천백팔십팔만 원을 받으며 월급으로 따지면 천이백육십육만 원이라는 금액을 받고 있죠. 사실 이렇게 돈을 많이 받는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은 여러 가지 논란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사안 중 하나는 국회의원의 인원수입니다. 그 이유는 미국 국회의원 수와 비교해보면 왜 이런 말이 나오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의원 수는 상원과 하원을 모두 합쳐도 오백삼십오 명인데 미국의 인구는 자그마치 삼억 삼천만 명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미국의 육분의 일도 안 되는 오천만 명이 거주하고 있음에도 국회의원 수는 미국의 절반이 넘는 무려 삼백 명이나 되죠. 상당수 지역구 국회의원들은 각 지역의 공무원들의 원활한 업무를 위해 관리 감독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 국회의원 수가 많다고 공무원들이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청렴해질까요? 아무튼 이러한 국회의원들이 국민의 대리인으로 뽑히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다수대표제와 비례대표제죠. 다수대표제는 쉽게 말해 특정 지역이나 구역에서 각 정당의 후보자들이 나와 경쟁하고 그 후보자들 중에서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이들이 해당 지역의 국회의원이 되는 겁니다. 이를 두고 패자의 표가 죽는다고 하여 승자 독식 체제라고도 말하며 이 같은 제도는 오이시디 국가들 중 미국을 비롯해 프랑스, 영국, 캐나다 그리고 호주가 택하고 있죠. 반면 비례대표제의 경우 국민들이 투표를 하면 투표율에 따라 총 의석수에 비례해서 의석이 배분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백 석의 국회의원 의석이 있는데 A정당이 사십 퍼센트, B정당이 삼십오 퍼센트, C정당이 이십오 퍼센트의 득표율을 받았다면 각각 사십 석, 삼십오 석, 이십오 석을 배분받게 되죠. 그리고 누가 그 의석에 앉아 국회의원이 될지는 투표가 진행되기 전에 각 정당에서 순위표를 발표하고 배분된 의석표에 따라 국회의원이 누구까지 될지 정해지게 되는 거죠. 이 같은 비례대표제는 오이시디 국가 중 덴마크, 스위스, 네덜란드, 스웨덴 등 스물네 개국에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우 위와 같은 다수대표제와 비례대표제를 혼합하여 사용하고 있죠. 우리나라 국회의원 삼백 석 중 이백오십삼 석은 각 지역에서 정당 간 경쟁을 통해 다수대표제로 국회의원을 선출하게 되고 나머지 사십칠 석의 경우 비례대표제를 통해 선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혼합된 제도를 택하는 국가들은 독일, 뉴질랜드, 이탈리아, 일본 등 여덟 개국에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투표 방식에는 각각의 논란이 있습니다. 우선 다수대표제의 경우 앞서 말했듯이 승자 독식 체제라고도 말할 정도로 소수의 의견이 묵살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문에 다수대표제에서는 소수의 의견이 잘 반영되지 않거나 다수에 의해 소수가 희생되는 정책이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대안으로 나온 것이 비례대표제입니다. 비례대표제의 경우 적은 득표율을 보유하더라도 국회에서 의석을 확보하는 것이 비교적 쉽고 큰 힘은 아니더라도 의회에서 저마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러나 비례대표제라고 해서 무조건 더 나은 제도라고 보기도 힘듭니다. 비례대표제의 경우 순위표에 따라 당선 여부가 결정되다 보니 정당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알기 쉬우나 순위표에 있는 후보자 한 명 한 명에 대한 검증이 비교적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비례대표에 대한 검증 문제가 항상 논란이 되어 왔지만 논란이 되어도 후보자가 실제로 순위에서 밀려나거나 배제되는 경우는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순위가 높을수록 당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보다 높은 순위를 받기 위해 순위를 돈으로 사기도 하는 문제가 발생하곤 하죠. 이 또한 실제 우리나라에서 과거 친박연대당에서 비례후보 순위를 돈으로 파는 비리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득표수가 가장 높은 대통령 후보가 아니더라도 대통령에 당선될 수 있는 민주주의지만 민주주의가 맞는가 하는 의문이 드는 문제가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선거인단 제도죠. 그리고 이 같은 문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됐던 사십오 대 대통령 선거에서 선거인단 제도의 단점이 여실없이 드러났었습니다. 당시 개표 결과는 힐러리 사십팔 점 이 퍼센트, 트럼프 사십육 점 일 퍼센트로 사실상 득표율로 따지면 힐러리가 이 점 일 퍼센트 앞섰으나 트럼프는 힐러리보다 서른두 명의 선거인단을 더 받으며 대통령으로 최종 당선되게 됩니다. 이러한 선거제도는 이미 오래전부터 미국에서 문제시되어 오며 개혁의 목소리가 끊이질 않았으나 그들은 헌법에 명시되어 있다는 이유로 빈번히 개선에 실패해왔고 이 같은 제도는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거인단 제도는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이 헌법에 명시해뒀었는데 민주주의를 가장 중요시하던 건국의 아버지들이 왜 이러한 민주주의의 모순을 탄생시켰는지, 그리고 총기 관련 규제를 비롯해 선거인단 제도까지 헌법에 명시되어 있다는 이유로 매번 문제 개선에 실패하는데 미국인들은 왜 헌법을 바꾸는 걸 이렇게까지 싫어하는 걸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왜 이런 선거제도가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미국인들이 헌법을 바라보는 시각이 우리가 대한민국 헌법을 바라보는 시각과 무엇이 다른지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